네, 안녕하세요. 꼴통의 파란이의 꼴통입니다. 자, 오늘의 플래시 게임은 바로 추억의 땅꼬의 행성 탈출이라는 게임인데요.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가 정말로 높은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. 저도 이걸 한 번에 깨는 거를 굉장히 불가능했는데요. 과연 지금은 어떻게 될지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움직이면서 불이 장애물이 있으면은 이렇게 뛰어넘으면 돼요. 이렇게 말이죠. 쉬운 거 아닙니까? 라고 하는데 나중에 점점 패턴이 다양하게 나와져요. 이렇게 나오죠. 한 대 맞으면 죽습니다. 네. 이렇게 해서 피해주고, 밑에 보시면은 그 준비물 보이죠? 네, 거기에 다 모아야지 클리어가 가능합니다. 이제 나옵니다. 여기가 정말 어려워지는 게 뭐냐면 토끼가 어려워요. 이렇게 해서 점프. 여기서 죽으면 안 돼요. 아, 오, 위험했다, 위험했다. 자, 이렇게 클리어를 했네요. 원래 이거 연습을 해봤는데 한 10번 죽고 겨우 깼는데 오늘 운이 좋아서 한 번에 깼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예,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.